김성환의 먹방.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저녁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저녁 간식은 음, 여기 무첨가 불가리스 요거트, 음, 그리고 음, 아이맥스사의 어, 프로틴 뮤슬리입니다. 뮤슬리라고 저도 음, 이번에 처음 먹게, 먹어보게 되었는데, 어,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그 오트밀 같은 그런 곡물들하고, 음, 요거트하고 과일들하고 견과류하고 이렇게 좀 외국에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프로틴이 들어있어서 오늘 저녁 제 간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어, 뭐 영양표가 뒤에 나와 있는데 독일어 위주로 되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는 이 제품은 예, 탄수화물이 십칠 그램, 백 그램을 먹었을 때, 그리고 지방도 한 십칠 그램 정도 되고 단백질이 사십사 그램이에요. 어, 맛은 바나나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먹어봤는데 먹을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오늘 저녁 식사는 요걸로 그냥 대충 때우기로 했습니다. 어, 한, 오! 깨끗하게 떨어졌네요. <laughs> 음, 일단은 불가리스는 한 반 정도. 지금 이게 몇 밀리지? 오백 밀리리터인가? 아닌데? 음, 사백오십 밀리리터네요. 약간 우유 같은데? 원래 불가리스 말고 다른 회사 거를 먹었는데 여기 게 약간 좀 점성이 조금 덜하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백 그램까지는 좀 많고요. 한 절반 정도 되는 오십 그램 정도를 이렇게 뿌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으면은 약간 과자 같아요. 좀 뻥튀기 같기도 하고, 안에 견과류하고 제가 보니까는 단백질 파우더를 좀 뭐랄까 이렇게 과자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음, 저번에 먹을 때는 그냥 <laughs> 과자처럼 먹었는데 원래 이 요거트에다 이렇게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거트 양하고 이 한 오십 그램의 뮤슬리하고 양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됐습니다. 맛이 막 괜찮네요. 음, 요거트에 좀 새콤한 맛과 약간, 음, 뻥튀기? 뻥튀기 느낌의 바나나 향. 저녁에 이렇게 좀 단게 땡길 때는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저녁에 되게 좀 <clears throat> 단게 땡기면, 음, 예전에는 뭐 토마토 같은 것도 많이 먹고 뭐 냉장고 문 계속 열어보잖아요. 근데 뭘 먹어도 배가 안 차. 왜냐하면 혈당을 못, 못 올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뮤슬리나 아니면은 그냥 뭐 고구마나 과일, 차라리 그런 걸 먹는 게 배고픔 해소가 훨씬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 하루 중 끼니를 거르지 않았는데 배가 고프다는 거는 그날 먹은 칼로리가 부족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뭐 다이어트 중이라면은 뭐 그걸 좀 받아들이면서 저칼로리 음식을 먹어야겠지만은, 다이어트 중이 아니라면은 음, 식사를 하는 게 좋죠. 음, 이게 요구르트하고 네, 이 <clears throat> 좀 궁합이 맞네요. 견과류를 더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안에 이미 좀 지방이 좀 있는 편이라서 음, 더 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탄수화물이 생각보다 적어서 과일을 좀 얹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먹고 싶지만 음, 여기서 식사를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